시즌5_시네마 새로운 시작 준비됐나요? 리틀 포레스트로 들어가 볼게요. 이 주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예전에 영화를 봤었는데 서울을 떠나고 싶다는 생각이 들 때가 있잖아요.
네.
아마 청취자분들이 그래도 서울이라든지 경기권에 많이 사시는 것 같아서 이런 이야기 하면 좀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준비했고요. 이 영화 보셨을까요?
네, 리틀 포레스트는 아직도 잘 보고 있는 영화예요.
아, 그렇군요.
네.
이 영화 봤었을 때 이렇게 뭐가 좋았어요?
저는 그 잔잔한 영화 그 느낌이 너무 좋았어요.
분위기 전체가 일단 잔잔하고 대사라든지 이런 게 많은 게 아니라 어떤 그 시골의 장면이라든지 아니면 자연의 이런 모습들을 많이 보여주잖아요.
네. 네, 그게 너무 좋았어요.
제가 이 영화를 짧게 소개하고 우리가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면 좋을 것 같은데, 고단한 도시의 삶에 지쳐 고향으로 내려온 주인공이 자연에서 치유하는 힐링 영화. 그리고 제가 이 영화의 촬영지를 보니까 의성? 고향이랑 가까워요.
네네.
그래서 TMI를 살짝 했고요. 저는 좀 궁금한 게 여기 주인공이 일상을 멈추고 내려간 거잖아요. 고은님 같은 경우에는 잠깐 일상을 내려놓거나 이러고 싶을 때가 있었을까요?
어, 아무래도 여기저기 치이면서 그럴 때 조금 내려놓고 싶은데 전 촬영을 또 자주 하니까 지방을 자주 가니까 <laughs> 거기 가서
네네. 아, 오히려 그러니까 새로운 장소를 많이 갈 수밖에 없는 거군요.
네, 그래서 전 그때마다 힐링을 좀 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 가고 싶었던 장소가 있을까요?
어, 제주도?
아, 제주도 오히려 <laughs> 비행기 타고 가야 되네요.
네. 네, 근데 거기가 관광지라서 조용하진 않겠지만, 그 한 달 살기 해가지고,
아, 요즘 그런 거 많이 하잖아요. 제주도 한 달 살기, 아니면 어디 강원도라든지 이런 데 한 달 살기도 있으니까.
예, 맞아요. 그냥 무계획으로 가가지고, 일어나고 싶을 때 일어나고, 나가고 싶을 때 자전거 타고 나가고, 막 이렇게.
그런 걸 한 번도 해보신 적은 없는 거죠.
<laughs> 네,
근데 하면 나한테 힐링이 되겠다.
완전 힐링 되겠다.
이 영화에서도 내려가서 요리도 하고 밭도 가꾸고 아니면 그냥 자전거도 타고 비도 맞고.
네, 너무 좋죠.
그러면 왜 그런 게 조금 이렇게 생각이 커져가요?
힐링하고 싶은 생각이요?
네네. 이 도시의 삶에서 뭐가 조금 힘들거나 아니면 내가 하는 생활이 뭐가 딱 이렇게 막힐 때가 있어요?
음. 제가 뭐 행복하고 싶어서 일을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살아가야 되니까 이제 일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쉬고 싶을 때 쉬지도 못하고, 예, 좀 더 자고 싶은데 출근은 해야 되고, 이제 이런 것 때문에 휴식을 못 느낀다고 스스로가 생각을 해서 더 떠나고 싶은 게 아닌가.
아, 일을 해야 될 때가 있으니까. 그렇죠. 그러면 고은님이 생각했었을 때는 한 주의 일정이라든가 한 달 일정들이 그래도 어느 정도 미리 나올 때가 있잖아요.
네,
그걸 다 그냥 바로 다 소화하시는 거예요?
네, 저는 그냥 무조건 다 해요.
그러면 내가 체력적으로 안 될 때도 있잖아요. 어떤 날은 너무 피곤하거나 힘들어도 아, 일단 촬영장 가면 또 힘을 내야지.
네.
아니면 뭐 어떤 약속이 있으면 힘을 내야지. 이런 식으로 다독이고 계시는 거예요?
맞아요. 그냥 저는 촬영장을 가면 행복하거든요. 그래서 가는 데까지는 힘들어요. 근데 가서는 행복해서 이제 예, 또 에너지를 갖고 촬영 끝나면 또 이렇게 휴휴 <laughs> 다, 예, 지치고.
거기서 에너지를 또 얻는 거군요. 피곤해지는 거죠. 왜냐면 거기도 이제 연기를 해야 되니까 감정적인 부분들을 또 보여주고 또 스포트라이트를 한 번씩 받는 거잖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많이 지쳐 있으면 한동안도 촬영을 안 잡아요.
아, 잠깐 텀을 주는 거군요.
예. 맞아요. 저도 아예 직장인이기 때문에 저의 휴무를 촬영장에 쓰는 거거든요.
음, 그렇죠.
그러면 한 달 내내 휴무가 아예 없는 거예요.
없는 거잖아요. 계속 일을 한 거죠.
예. 그쵸. 계속 이제 움직이기 때문에 너무 몸이 이제 힘들 때가 있어요.
지쳐 있는 거네요.
이제 정신적인 게 아니라 몸이 너무 힘들어서 밥도 안 넘어가고 그럴 때가 있는데 이제 그때는 한번 쉬어줘요.
음. 그때는 내가 마음적으로 이렇게 쉬거나 아니면 하루 쉬는 날을 가짐으로써 안정을 시켜주는 거네요. 이 영화에서도 주인공들이 다 뭔가를 겪잖아요.
맞아요.
뭐 회사라든지 아니면 어떤 시험에 떨어지거나 아니면 고향에 살지만 조금 이렇게 답답함을 느끼거나.
맞아요. 네.
저는 근데 이런 생각이 들어요. 서울살이에서 가장 힘든 거는 출퇴근인 것 같아요.
그쵸.
다 이 시간에 출근을 하고 퇴근을 하는데 버스, 지하철에는 사람이 진짜 많아요.
맞아요.
이게 출근하면서 힘을 빼고 가는 거야.
그쵸. <laughs> 가니까 너무 힘들죠.
뭐 3, 40분 걸리는 분도 있고 아니면 어떤 분들은 경기도에서 서울 오시는 분들 1시간 반이 걸리는 거고.
네.
그러면서 도착하자마자 어떤 회사는 뭐 조금의 티타임을 가지거나 할 수 있지만 대부분 거의 다 앉자마자 아니면 10분 내로 바로 일을 해야 되잖아요.
맞아요. 바로. 그쵸.
뭐 메일이 있거나 아니면 전화를 받아야 되거나 아니면 고객이라든지 손님이 오면 바로 이렇게 대응을 해야 되는 거니까.
맞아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계속 루틴이 돌아가고 있잖아요.
네.
월화수목금. 그리고 어떤 날은 진짜 휴가가 있지만 휴가를 못 쓸 때도 있고 아니면 써도 다른 무언가 때문에 일을 하면서 써야 되니까 우리가 더 빨리 감정을 소모하는 것 같아요.
그쵸. 그쵸.
제가 느끼기에는 사람이 감정이 뭐 100으로 봤었을 때 회사라든지 아니면 내가 하는 일 때문에 200 이상을 써요.
아, <laughs> 체력이.
네, 그래서 잠을 자도 다시 100으로 돌아오는 게 아니라 어떤 사람은 진짜 마이너스에서 시작하는 거고 어떤 사람은 0에서 시작하는 거야.
네. 그쵸. 그쵸.
그럼 출근하면 계속 깎여야 되잖아.
그죠. 아, 힘들죠.
그래서 현타가 올 때가 있을 것 같아.
맞아요.
그래서 일상 벗어나고 싶을 때는 솔직하게 말하면 저는 괜찮지만 주변에서 너무 많은 일들이 일어나거나 내가 이 감정 부분들을 컨트롤할지 못할 때, 저도 지금 이 방송을 한 8년 정도 하면서 매주 와야 되잖아요.
음, 네.
이 시간 안에, 화요일 이 시간에 좋은 분들을 만나고 이야기를 나누지만 어떤 날은 이 화요일이 너무 바쁘거나 힘든 날도 있고, 아니면 월요일에 무슨 일이 터져서 화요일에 빨리 잘 마무리하고 가서 청취자분들을 만나거나 게스트분을 만나야 된다, 이런 걱정을 할 때가 있을 때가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쵸. 네. <laughs> 네. 음,
근데 아까 말한 것처럼 여기 와서 저도 어느 정도 힐링이 되고 게스트분이랑 대화를 나누고 목요일에 업로드가 되면 청취자분들이랑 애청자분들이 댓글을 써주시거나 아니면 메일을 보내시는 분들, 아니면 어떤 분들은 진짜 짧게 DM을 보내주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또 힘을 냈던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그럼 내 마음의 위로가 필요할 때는 뭘 하시는 것 같아요?
전 친구를 좀 찾는 것 같아요.
아, 친구 만나서 수다 떨면서 이렇게 풀어가시는군요.
네. 네, 그게 저한테는 최고의 위로인 것 같아요.
그럼 친구 만나면 한 몇 시간 정도 만나요?
어, 만나면은 한 두세 시간?
두세 시간.
근데 <laughs> 그 전에, 전날에 한 2시간은 통화를 해요. <laughs> 그리고 다음날, 네, 두세 시간 또 이렇게 하고, 그러니까 만나지 않더라도 전화로라도 친구를 좀 찾아요.
아, 통화하는 걸 또 좋아하시는군요. 친구랑 뭔가 이렇게 감정적인 교류가 있으면 내가 위로가 됐다라는 걸 많이 느끼는 거군요.
네, 맞아요.
그럼 친구가 위로해줬던 말 중에 좀 기억에 남는 게 있을까요?
음, 너는 소중한 애야?
아, 너는 소중한 애야.
네, 그래서 너를 소중히 하는 사람이 너한테 소중한 사람이다. 이제 이런 말을 해주는데, 좀 위로가 많이 되더라고요.
마음이 좀 그랬겠군요.
네, 뭉클하게 만들더라고요.
<laughs> 저는 이 마음의 위로가 필요할 때가 이런 것 같아요. 제가 그냥 다큐 같은 걸 볼 때가 있거든요.
네,
우리의 삶은 다 이제 비슷해지거나 친한 친구들도 다 직장 생활하거나 일을 하기 때문에 이야기를 들으면 공감을 할 수 있지만 비슷하잖아요. 근데 다큐라는 게 그런 게 아니잖아요.
네, 그쵸,
전혀 다른 삶을 보게 되잖아요.
그쵸.
근데 그때 이상하게 뭔가 눈물이 날 때가 있어요.
<laughs> 그쵸. 이제, 아우, 근데 다큐 자체가 너무 슬픈 다큐들이 너무 많아서.
네, 슬픈 다큐도 있거나 아니면 그런 부분들의 내용들을 이제 잘 보여주는 거잖아요, 다큐가.
<laughs> 그쵸.
그러면서 그 안에 또 내레이션이 있잖아요.
네, 맞아요.
이 분은 이런 삶을 살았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는데 그 내레이션 나올 때 진짜 그 작가님이 대단하다고 느끼는 게 요 한 장면을 어떻게 그렇게 표현했었을까.
네,
그러면서 아, 막 펑펑 우는 건 아니고요.
네.
<laughs> 그냥 눈물이 좀 나가서 아, 오늘은 좀 뭔가 감성적으로 위로가 필요하구나 싶어서 저는 다큐 보고 위로가 필요하면 노래 같은 걸 찾아 듣는 것 같아요.
<laughs> 음,
근데 고은님은 요즘 어떤 노래를 좀 듣나요?
저는 발라드를 워낙 좋아해서.
노래 혹시 좀 잘 부르시나요?
아니요, 전혀 못 부릅니다.
아, 그건 <laughs> 아니군요.
<laughs>
왜냐면 또 배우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또 예체능적으로 좀 끼가 있는 분도 있는데.
네, 아유, 노래를 잘 못해요. <laughs>
<laughs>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또 궁금했던 게 내가 좋아하는 음식 중에서 만들어서 대접하고 싶은 거.
네,
여기 이제 주인공 김태리 배우님이 음식을 많이 하잖아요.
네. 저는, 전 된장찌개랑 계란말이 한식 종류
있을까? 아, 그걸 왜 좋아해요, 그럼?
잘 만들어요. 잘, <laughs>
<laughs> 나름 내가 요리할 수 있는 것 중에서 이렇게 내세울 수 있는 그런 요리군요.
네, 맞아요.
그럼 혹시 주변에 대접했던 적 있었을까요?
네, 있었고, 맛있다고 한 사람도 있었고, 예, 그리고 그거는 되게 짧은 시간 안에 깊은,
어, 나만의 레시피가 있어요, 그러면. 된장찌개 같은 경우에는 뭐 파를 좀 더 넣는다거나 아니면 된장을 풀 때 이런 식으로 푼다거나 아니면 두부를 넣을 때 뭐 이런 게 있다.
아, 딱 그런 건 없는데, 그냥 항상 하는 게 있어요.
있을까요?
항상 그 두부는 정사각형으로 잘라서 넣어야 되고, 무조건 청양고추를 넣어야 되고, 예, 맞아요.
네네네. 아, 약간 매콤한 걸 좋아하시는군요.
그리고 고추장이랑 된장을 같이 섞어서 넣어요.
아, 고추장을 좀 첨가해서 매운맛을 조금 더 이렇게 풍미 있게끔 만들어주는 거군요.
네. 네, 살짝 달면서 이게 매운맛을 같이 들어가면은, 와, 기가 막혀요. 네.
<laughs> 뭐 우리가 지금 저녁 시간이어서 뭐 청취자분들도 저녁 시간에 듣겠지만 배가 고프신 분들도 있겠네요.
<laughs> 네. 네.
뭐 계란말이는 혹시 뭐 또 다른 이런 특별한 나만의 그 방법이 있을까요? 아니면 모양을 더 예쁘게 한다고?
어, 전 계란말이에 소금을 안 넣거든요.
저는 진짜 계란말이 말고 계란 후라이를 해도 소금 안 넣거든요.
네. 그래서 왜냐면 계란말이에 소금을 넣으면 짜게 드시는 분들도 있지만 좀 간을 싱겁게 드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있으니까.
그래서 그냥 차라리 옆에 케첩을 좀 더 짜가지고 같이 내요.
아, 그러니까 다른 소스를 뭐 해서 먹으면 그게 간이 맞아지는 거잖아.
네. 네.
어떻게 보면 이 요리하는 고은님이 요리를 먹을 사람을 생각하고 만드는 거네요.
맞아요.
이게 되게 중요한 거잖아요.
맞아요.
이 리틀 포레스트도 이 자연을 보여주고 힐링하는 영화지만 이 요리라는 걸 보여주는 게 우리가 요리사 마음은 사람마다 다른데 먹는 사람 마음을 생각해줌으로써 그게 진짜 커져가는 거고 우리 어머니, 엄마가 그런 걸 진짜 많이 하시는 거잖아요.
그쵸. 그쵸.
왜냐면 항상 어릴 때 밥을 해주거나 아니면 고향이 오랜만에 찾아오면 요리해서 딱 주니까.
네.
그럼 혹시 뭐 엄마가 이렇게 해주는 요리 중에 기억 남는 게 있을까요?
엄마가 해준 요리 갈비찜이야.
갈비찜.
네.
확실히 요리를 잘 하시는 분이네요.
아,
갈비찜 같은 경우에는 이게 생각보다 이렇게 손이 많이 들어가는
맞아요. 근데 진짜 맛있어요.
요리잖아요. 진짜 맛있어요.
네. 그거 있으면 두 그릇도 먹을 수 있어요.
밥 두 그릇 더 먹군요.
네.
그리고 또 얘기해보고 싶었던 게 나로서 존재할 수 있는 공간. 이 영화가 자아를 찾아가는 것 같아요.
음, 그쵸.
왜냐하면 도시의 삶에서 잃어버려요, 나를.
네.
너무 지치고 부딪히고 상처를 입으면서.
음. 근데 저는 나로서 존재할 수 있는 공간은 솔직히 집밖에 없는 것 같아요.
집이라는 게 그런 느낌을 확실하게 만들어주는 곳이군요.
그쵸. 이제 제가 쉴 수 있는 공간이고, 제가 그 안에서는 이렇게 풀어지니까 나로서 존재할 수 있는데, 그래서 이거를 다르게 말하고 싶은 건 저는 행복해질 수 있는 공간이라는 걸 좀 더 생각을 했거든요.
네네, 얘기해 주세요, 그럼.
예. 근데 행복해질 수 있는 공간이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현장, 촬영장.
아, 촬영장이라는 공간도 내가 나의 열정과 에너지를 쏟기도 하고 거기서 만나는 사람을 통해서 무언가 영향을 받으니까.
예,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저로서 존재할 수 있는 공간도 거기에서 있으면 내가 거기에 필요로 한 사람이잖아요.
음, 네네.
그러니까 내가 필요한 거니까 내가 존재를 해야 한다. 약간 요렇게 연결이 되더라고요.
촬영장에 그러니까 진짜 많이 가셔야겠네요.
네, 전 그래서 촬영 아무리 힘들어도 현장 연락 오면 무조건 가요. 네, <laughs> 네, 거의 그 정도로.
<laughs> 저는 5분 대기점이다. <laughs> 이게 제일 중요한 게 우리가 나만의 공간들이 생기는 사람도 있지만 사라지는 사람이 많은 게 가족들이랑 살다 보면 이 공간이라는 것 자체가 부모님이 그냥 들어오거나 그리고 친구랑 같이 살거나 아니면 어떤 분들은 타지에 살면 형제라든지 아니면 자매, 남매 이렇게 같이 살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쵸.
그리고 우리가 생각했을 때 어떤 분들은 기숙사에 살거나 그렇기 때문에 내 공간이 줄어들거나 오로지 나만이 생각할 수 있는 공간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여행을 떠나거나 그러면 그게 뭐 숙소라든지 아니면 호캉스를 하거나 이랬었을 때 우리가 자신만의 공간에서 자유롭게 힐링하거나 먹고 싶은 걸 먹고 이 영화에서도 아마 김태리의 집이 좀 단절이 돼 있는 거잖아요.
그쵸. 맞아요. 네, 맞아요.
완전한 이렇게 자연에 들어가서 그 자연을 바로 만끽할 수 있는 공간.
맞아요.
근데 우리는 항상 문을 나오면 도시라는 곳은 버스, 사람 많고 아니면 소음이 있고 이런 거에서 그런 것 같고 저는 잘 생각해 보니까 나로서 존재할 수 있는 공간은 고향 같아요.
맞아요.
이 고향이라는 게 제가 좀 이렇게 감정이입을 많이 하는 게 언제냐면 제가 지금은 집에 자주 못 내려가요.
네,
운전을 하고 이제 집으로 가야 될 때 그 이제 주변에 가잖아요. 그러니까 안동이라는 이제 주변에 동네 이름이 막 뜨잖아요.
네, 네.
고속도로에. 그럼 이상하게 마음이 뭔가 달라져.
아, 그쵸, 그쵸.
반가운 곳인 거죠.
그쵸. 저도 엄마 집 갈 때 그래요.
네네. 그리고 고향에서 서울로 다시 올라올 때도 이제 나가면서 3일이라든지 이틀 있잖아요.
네.
예전에는 진짜 길게 있었지만 워낙 요즘 이게 시간이 안 되니까 짧게 있는데 나갈 때 이상하게 마음이 뭉클해. 진짜 뭔가를 떠난다는 기분.
음, 음,
그래서 이게 나를 조금 이렇게 알 수 있는 공간. 내가 고향이라는 곳이 있으니까 조금 마음도 따뜻해지고 좀 힘들어도 여기 한번 털어놓고 갔구나.
네.
부모님이 그거를 좀 받아주기도 하고 아니면 여기서 친구들을 가끔 만나기도 하니까.
그쵸.
그런 생각이 들었었고요. 아마 청취자분들도 이런 공간이 있으니까 우리한테 좀 댓글을 남겨주시거나 아니면 좀 얘기해 주신다면 같이 서로 소통하면서 더 공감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제가 이색 질문을 좀 준비했는데요.
네.
어느 날 친한 친구가 같이 도시를 떠나자고 말을 한다면 어떨 것 같아요?
전 갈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진짜 즉흥적으로 제주도 가자 이러면 그 다음날 끊고 갈 것 같아요.
가요. 네.
근데 아직 그런 친구는 없는 거네요.
아, 네, 이게 다 직장인이라 그런 친구가 없긴 한데 <laughs> 쉽지 않죠.
<laughs> 그런 용기를 내기가 쉽지 않은 거잖아요.
근데 그런 말은 많이 해요. 야, 우리 이날 이거 가자, 여기 가자, 저기 가자, 우리 이날 뭐 펜션 가자, 뭐 이런 얘기는 많이 해요.
그런 건 하지만 막연하게 한 달 살기를 간다거나 같이 그거는 쉽지 않은 거네요.
맞아요.
한 달 여행을 간다.
음, 맞아요. 현실적인 게 너무 있어서. <laughs>
<laughs> 그럼 내가 해보고 싶은 적은 없었어요?
아, 전 항상 하고 싶죠.
아니, 내가 친구한테 말을 하려고 한 적.
아, 없어요.
<laughs> 친구가 직장인이니까 저 친구 일 바쁜데
네. 당연히 안 될 거라 생각하고 하질 않아요. <laughs> 네.
당연히 거절할 거야. <laughs> 너 혼자 갔다 와 이러거나,
그러니까요. 아, 제가 진짜 돈이 이만큼 많으면, 야, 내가 할게. <laughs> 가자! 이러는데,
내가 조금 더 비용을 많이 낼게 이러면서 꼬실 수가 있는데.
예. 책임질 수 없으면 입 밖으로도 내지 않습니다. <laughs>
<laughs> 네, 알겠습니다. 저도 이런 것 같아요. 친구가 떠나자 그러면 현실적인 문제에 부딪힐 것 같아요.
맞아요.
내가 넣어야 될 게 되게 많잖아요. 지금 하고 있는 방송 일들, 그리고 저와 같이 비즈니스 관계적으로 아니면 다른 무언가 만들어가는 사람들한테 다 설명을 할 수 있을까?
그쵸. 그니까요.
설명을 하면 이해를 해줄 수 있지만 다시 돌아와야 되잖아요.
그니까요.
저도 밥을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러면 그때 좀 미안해질까 봐 이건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친구가 하자 그래도 나도 모르게 거절을 하거나 나도 친구한테 말을 못하는 거고. 다음 또 질문은요. 농촌으로 가서 살게 된다면 혹시 뭘 하면서 벌고 살 것 같아요?
음,
이 영화 안에서는 각자 그래도 김태리 말고는 조금 직업이 있었던 거죠.
네.
다시 돌아와서 농사일을 하거나 부모님을 도와주거나 아니면 있었는 건데 뭘 하고 살 것 같아요?
전 이런 거를 생각을 해봤었어요. 네, 농촌으로 가서 살아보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했었는데,
그러면 요 질문에 대한 대답이 조금은 더 잘 나올 수 있는 거네요.
네, 근데 저는 솔직히 그 제가 농사를 짓고 산다고 생각을 안 했었어요. 농사를 짓는 걸로 생각을 안 했고 가서 카페를 소소하게 차려가지고 여기 오시는 분이 놀러 오시는 분들도 많고 할 거 아니에요.
네네. <laughs> 네네네.
그러면 여기 살고 계신 어르신들도 있고 아이들도 있고 이 아이들이랑 어르신들이랑 그냥 소소하게 여기에서 예,
네네. 대화를 좀 나누거나 그다음에 이제 카페를 운영을 하면서
네. 그냥 많은 돈을 벌고 이제 그걸 떠나서 그냥 내가 살아갈 정도로만 돈을 벌고 소소하게 이 공기를 느끼면서 그냥 살고 싶다.
네네. 살고 싶다.
네, 이제 요렇게 생각을 했고.
그러면 혹시 카페에서 일을 하신 적이 있거나 있었던가요?
네. 네.
그래서 아, 요런 것들은 내가 할 수 있으니까 조금 이렇게 농촌이라든지 조용한 동네로 갔었을 때는 할 수 있는 거겠네요.
그쵸. 그쵸. 왜냐면 그 농촌을 가면 대부분 뭐가 많이 없잖아요.
네네.
그냥 그래서 카페, 예.
우리가 생각하는 편의시설들이 거의 다 없죠.
그쵸. 그래서 이제 카페 하나 있으면은 오시는 손님들이나 뭐 친구들, 친척들 와가지고 한 잔 마실 수 있고.
네네. 그래서 제가 방송을 봤었는데 그것도 다큐예요.
예,
어떤 젊은 남자분인데 농촌에서 카페를 하더라고요.
예,
근데 처음에는 원래 아메리카노 카페라떼를 팔다가 어려운 분들이 많이 오니까 믹스커피를 아이스로 잘 만들거나 아니면 조금 다르게끔 아이스크림도 넣고 그렇게 파는 걸 봤었는데 좀 재밌기도 하고 우리가 생각하는 도시의 카페랑 다르게끔 또 그 안에서 잘 만들어지는 것 같더라고요.
맞아요. <laughs> 예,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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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오늘 1시간 조금 넘게 고은님이랑 재밌게 대화를 나눴거든요.
네.
오늘 방송은 어떠셨나요?
저 너무 재밌었어요. 제가 너무 말이 많아가지고 힘드신 게 아니셨나?
<laughs>
<laughs>
이건 말해드릴게요. 말이 많은 분은 확실해요.
아,
<laughs> 왜 갑자기 웃어요?
맞아요.
왜냐면 제가 그걸 느끼는 게 우리가 똑같은 시간에 이야기를 하는데 말이 많은 분이 있으면 제가 말을 적게 하는 거잖아요.
네.
그러면 제가 목소리가 상태를 알 수 있잖아요.
네.
게스트 분이 말을 좀 적게 하면 제가 그 공간을 채워드려야 되잖아요.
네.
청취자분들을 위해서. 그래서 목소리가 안 좋을 때 있는데 오늘은 고은님이 대부분 목소리로 많이 채워줬기 때문에 제가 목을 쓸 일은 조금 적었던 것 같다.
<laughs> 네. 알았어요.
<laughs> 그리고 청취자분들도 고은님이 좋은 목소리로 얘기해 주셨기 때문에 많이 공감하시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 들고, 저도 고은님 이렇게 게스트로 초대하게 되어서 다양한 얘기도 듣고, 청취자분들도 또 새로운 게스트가 왔으니까 또 관심을 가져주고 의견을 남겨주거나 아니면 우리가 오늘 고민 사연도 같이 다뤘기 때문에 댓글로 좀 이야기를 많이 남겨주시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laughs> 전 너무 재밌었어요. 네. 네.
그럼 고은님이 우리 인스타와 이메일 한번 소개해 주세요.
방송 이외의 인스타 4242pod와 이메일 4242pod@gmail.com으로 소통해요. 좋아요와 구독은 우리 방송에 큰 힘이 됩니다.
팟빵 어플로 댓글과 방송 후기 많이 남겨주세요. 긴 이야기는 메일로 기다릴게요. 그리고 최근에 메일을 좀 보내주신 분들이 있는데 제가 시간이 안 돼서 답장을 다 못 해드렸는데 항상 메일 답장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 사연이라든지 고민 있으면 편하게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이 어떻게 보면 11월 첫날이거든요.
오, 맞아요.
그래서 이 방송 들으시는 분들 11월, 12월 얼마 안 남았잖아요.
네.
다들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토크는 심리살롱 웃으면 좋고 울면 슬프고 그래입니다. 우리 사이 더 가까워져요.
안녕!
안녕!